크리스마스는 산타 오는 날, 선물을 받는 날이죠. 지적장애인들을 위해 중학생들이 산타로 변신했습니다. 김현 기자가 전합니다.
울려 퍼지는 사랑의 노래. 듣는 이들도 조금 어리둥절하지만 오늘만큼은 축제를 즐깁니다. 지적장애인들의 보금자리를 중학생 산타들이 찾았습니다. 사랑의 몰래산타. 12월이면 광주엔 해마다 산타들이 어려운 이웃들을 방문합니다. 광주 상일중 밴드부 카타르시스도 여기에 동참했습니다. 한 달간 준비한 노래로 희망을 전한 겁니다.
좀 밝게 해준다는 좀 좋은 의미입니다. 밝게 비춰주는 그 아이들에게 좀 힘이 되고 싶고 빛이 되고 싶은, 나눠주고 싶은 그런 감정으로 불렀습니다.
그러니까 소소한 준비 하나를 해서 그거를 다른 사람에게 이렇게 전할 수 있는 기회가 된 거라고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저희 작은 재능으로 다른 사람들이 이렇게 행복해하고 즐거워하는 시간이 있어서 저희로서는 많은 뿌듯함을 느끼고 있는 것 같아요.
크리스마스에 산타가 이곳 재활원을 찾은 건 처음입니다. 지적장애가 있어도 산타의 선물은 반갑습니다. 그래서 올 크리스마스는 모두가 행복한 축제입니다.
정말 설레고 정말 산타가 마치 그냥 정말로 살아서 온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네요. <laughs> 정말 산타가 내가 착한 일을 많이 해서 내가 선물을 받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할 것 같아요.
유난히 추운 겨울, 기특한 학생들의 재능 기부 덕에 마음은 따뜻한 크리스마스입니다. CNB 뉴스 김현입니다.